혹시 누가 생각나지 않나요? 어, 단발, 귀여운.
안녕.
안녕. 지금 우리가 와 있는 곳은 어디예요?
강풀 만화거리입니다.
자, 자, 뒤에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뒤에 강풀 만화거리 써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자, 이제 이쪽 뒤에 보면은 우리 머리에 가리, 가리워져서 보이지 않는 이 저기 벽화 보이시죠?
여기 여기.
저기에 있는 짜자짜, 아, 이제 강풀 만화거리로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함께 자, 이따 만나요.
이따 봐요.
Go go go.
여러분, 이제 들어가 볼 건데 여기 아래 뭐가 보이시나요?
어? 이건 뭐지?
혹시 누가 생각나지 않나요?
어, 단발 귀여운
베리쌤! <laughs>
본인이 본인을 귀엽다고 하시는 거죠, 지금?
그렇죠. 머리만 똑같다라고 할게요.
베리쌤 어디 가요?
도너츠다! 우리 강풀 만화 거리에 오면은 무조건 가야 되는 곳이 있어요. 바로 승용이네.
승용이네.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응.
우리 같이 승용이네를 한번 찾아서 가볼 건데
음, 찾아봐야 되는데 여기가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그리고 여기 너무 귀여운 카페도 있네요. 진짜 어디일까요?
당황하는 베리쌤.
너무 무섭. 여기 여기 따라가 볼까요?
네.
발자국이 여기 있으니 여기 가봐요.
네. 신났어, 신났어.
아, 너무 좋은데요?
<laughs> 날씨도 좋고 햇볕도 좋고 신난 베리쌤.
아, 여러분 여기 놀러 오세요, 친구들이랑. 아, 대체 승용이는 어디 있는 걸까요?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오!
아, 어, 어, 뭐죠?
여러분 찾았습니다.
어,
승용이네 오시는 게 바로 가보죠.
좋아요.
아, 승용이네. 여러분 찾았습니다.
드디어?
보이시나요? 승용이의 뒷모습이 보여요.
우와, 이게 뭐예요?
여기 승용이네요. 와, 여기 승용이가 반겨주고 있는데요.
어, 어서와, 헤헤.
승용이네 외관이에요. 너무 귀엽고 만화 속 같지 않나요? 그럼 우리 함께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체험 먼저 할게요. 이렇게 핸드크림도 있어요. 우리 커피 마실까요? 베리쌤이 쏘겠습니다.
나 근데
역시 강풀 만화거리에 담긴 책이 지금 삼 층은 개방을 안 했다고 해서 이 층까지만 가볼게요. 이 층은 책 읽는 공간이라서 만화를 내려갈게요. 이 층은 안 돼서 삼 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까 삼 층 안 된다고 했는데. 어, 그러니까. 작업실이고 옥상 가볼게요. 우와, 오늘 같은 날씨에 여기서 커피 마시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
진짜 진짜.
우와, 승용이네 집. 이거 밤에는 막 불빛 들어오는 그런 건가 봐요.
와, 너무 예쁘다.
와, 어떡해요. 저 너무 좋아요.
신났다, 신났어.
너무 좋다. 헐, 여러분 여기 너무 최고인데요? 우리 꿈미래 친구들도 여기 꼭 와봐요. 와, 여기 어딘가에 우리 꿈미래 친구들이 살고 있을 수 있어요. 우와, 카페 음료가 나왔어요. 이거는 베리쌤 거, 이건 유나쌤 거. 그럼 우리는 같이 마실 건데 우리 꿈미래 친구들도 같이 마셔요. 안녕. 우리는 이제 커피 다 마시고 나왔습니다.
이제 친구들 만나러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이따 봐.
따라오세요. 아, 이거 소리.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어디예요? 강풀 만화거리입니다. 강풀 만화거리. 자, 강풀 만화거리에는 무엇이 있을까? 아, 같이 가.
다 같이 놀자 강동구 한 바퀴 예!